여러분이 하루 종일 들여다보고 있는 그놈의 카톡프사, 카톡프사에 온갖 의미 부여하면서 전전긍긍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인스타나 카톡프사로 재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 방법은 누구에게나 먹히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장거리 연애도 똑같고요. 연하한테도 쓸 수 있고요. 차인 경우에도 쓸 수 있고요. 회피형 남자에게도 먹히는 방법입니다. 재회를 바라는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재회를 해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 재회의 의미는 다시 만난다는 것이죠. 이미 헤어졌던 사람과 다시 만나는 것이 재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으신가요? 이미 밑바닥까지 질리게 싸웠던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 사람보다는 차라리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낫죠. 특히 남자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남자의 이상형은 처음 본 여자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헤어진 남자는 어지간해선 재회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재회를 해야 할까요? 여러분과 다시 만나고 싶게 상대방을 꼬시는 겁니다. 새로운 여자인 것처럼 다시 유혹하는 거죠. 이게 바로 인스타로 재회하는 방법의 핵심입니다. 새로운 여자인 것처럼 꾸미세요. 어떻게 꾸며볼까요? 제가 꾸미는 방법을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외모부터 꾸미세요. 남자는 시각에 민감하기 때문에 시각을 자극해야 합니다. 정말 최대한 예쁘게 꾸미세요. 본인에게 어울리는 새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평소에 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으로 화장하고요. 처음 가본 새로운 장소에서 전신 사진을 찍어서 올립니다. 어? 못 보던 옷인데? 저 옷은 언제 산 거지? 언제 이렇게 예뻐졌지? 몰라보겠는데? 내가 알던 유정이가 아닌데? 궁금증과 호기심을 유발하고 계속 보도록 만드는 것이죠. 요즘 사진 어플이니 보정 어플이니 마음껏 사용하세요. 자신 없으면 돈 주고 스냅 사진을 찍으세요. 알아서 다 포토샵 해줍니다. 최신 과학기술을 최대한 이용합시다. 선생님, 너무 과하게 보정하면 이상해 보이지 않나요? 포토샵 떡칠해도 남자들은 잘 못 알아봅니다. 못 보던 새로운 여자에게 시선이 꽂혀있기 때문이죠. 보정할 때 포인트는 얼굴보다는 몸매에 더 신경 쓰세요. 남자는 몸매에 더 눈이 가거든요. 두 번째, 행동을 꾸미세요. 평상시에 절대 하지 않은 행동을 하면서 새로운 여자인 척 하는 겁니다. 남자친구가 바라던 모습을 보여주면 더욱 효과가 큽니다. 집안 청소를 잘 안 했다면 깔끔하게 청소된 모습을 보여주세요. 배달 음식이나 외식을 자주 했다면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송쌤, 전 요리를 해본 적이 없는데요. 배달 음식 가져다가 요리했다고 뻥치고 올리세요. 배달 음식인지 직접 만든 건지 사진으로 알 방법은 없습니다. 사진으로 새로운 모습을 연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연기를 본 남자는 이런 생각을 하죠. 얘가 이런 애가 아니었는데 많이 변했네. 얘한테 이런 모습이 있었나? 평소와 다른 새로운 모습들을 보면 남자는 착각을 합니다. 행동을 바꿨을 뿐인데 성격까지 바뀌었다고 지레 짐작을 하죠. 얘가 청소를 한다고? 이젠 부지런해졌구나. 요리를 이렇게 잘했었나? 가정적으로 보이네. 남자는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새로운 여자와 새로운 연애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생기게 되죠. 여러분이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인스타랑 카톡프사에 미끼를 던져놨으니 남자가 물기만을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맛있어 보이는 미끼일수록 고기가 빨리 잡힐 거예요. 호기심을 강하게 자극하는 사진일수록 남자가 참지 못하고 연락하게 될 겁니다. 송쌤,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하죠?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는다면 이 방법으로 재회하기는 힘듭니다. 상대방의 후폭풍이 와서 먼저 연락하길 바랄 수밖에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인스타나 카톡프사로 재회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